자, 미국 증시의 마감 동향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클로징벨 나옵니다. 어, 지난 밤 사이에 다우지수는 하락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사상 최고가 행진을 다시 기록했습니다. 어, 몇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 이런 가운데 다우지수의 하락을 이끌었던 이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애플이 사상 최고가 행진을 계속 이어오고 있죠. 지난 밤 사이에는 너무 많이 올라서일까요? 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애플의 주가 조정이 일단 다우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다우의 지수 하락을 이끌었고요. 또 뿐만 아니라 보잉과 레이시온 테크놀로지, 엑손모빌 이런 세 가지 종목들이 다우 지수에서 팔월 삼십일일부터 퇴출된다고 밝혀졌죠. 자, 이런 것들이 보잉의 주가, 또 레이시온 테크놀로지, 엑손모빌의 주가를 하락시켰습니다. 약 일에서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시켰는데 이들 기업들의 주가 하락이 다우 지수를 또 끌어내리기도 했습니다. 발표됐던 그 지표도 약간 혼조 양상을 보였습니다. 먼저 지난 칠월 신규 주택 판매가 삼십육 퍼센트 폭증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어, 최근 나오고 있는 이 주택 관련된 지표들이 굉장히 좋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어, 어제 발표됐었던 기존 주택 판매부터 어제 밤바이 발표됐었던 신규 주택 판매까지 주택 시장이 활황세를 띠고 있다는 지표는 굉장히 긍정적이지만 반대로 팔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가 팔십사 점 팔을 기록해서 이 개월 연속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육 년 내 최저치를 기록했는데 육 년 내 최저치라고 한다면 지난 팬데믹 당시보다도 이 소비자 신뢰 지수가 더 낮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코로나 팬데믹 당시에도 이 정부의 추가적인 재정 지원 정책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느 정도 소비를 할 여력이 있다 보니 팔십사 점 팔 정도는 아니었, 아니, 까지는 아니었었는데요. 그보다도 더 내려가게 된 것은 그만큼 추가 부양책이 합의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소비자들의 신뢰 지수가, 소비자들의 소비자 신뢰가 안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다만 이런 가운데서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갔었죠. 어, 미국과 중국이 무역 협상을 이어갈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밤 사이에 미국 무역대표부는 일 단계 무역 협상의 합의 사항을 완수하기 위한 진전을 이뤄내고 있다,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세도 좀 진정되고 있다는 점도 시장에는 긍정, 긍정적이었습니다. 신규 확진자 수가 삼만 삼천 명 정도를 기록했는데요. 전날보다도 감소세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감소 추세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일간 사망자 수도 삼백구십사 명, 삼백구십사 명을 기록했는데 눈에 띄게 감소를 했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내의 일간 사망자 수가 천 명을 기록했었기 때문에 눈에 띄게 사망자 수도 감소를 한 겁니다. 자, 이런 지표들을 보면서 제프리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팔월 말로 갈수록 미국 경제 활동이 개선되고 있다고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시장 짚어봤고요. 상품 선물 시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더블유티아이 가격입니다. 국제 유가가 일 점 칠 퍼센트가량 큰 폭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마냥 긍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는 게요. 태풍으로 인해서 생산이 차질을 빚다 보니까 오 년 오 개월 내 최고치를 기록한 건데 최근 그 미국에는 허리케인 로라가 강타를 하고 있죠. 이천오 년 허리케인 카트리나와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허리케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난 월요일에 걸프만 지역에 있는 미국 에너지 기업들이 하루 백오십만 배럴가량의 생산 활동을 중단을 했는데 이게 이 인근 지역에 있는 생산 규모 가운데 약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자, 이들의 생산이 중단되면서 공급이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유가는 상승을 했고요. 오 개월 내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국제유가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사십삼 점 삼칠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금값은 오히려 반대로 하락했습니다. 어, 미중 관계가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오히려 금값을 하락시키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어, 이 때문에 이 금값은 영 점 이육 퍼센트 내려서 천구백삼십사 달러 선에 현재 선물시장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십 년물 국채 금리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는 이런 시장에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그 이번 주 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중 관계가 개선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번 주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는데 일단 미중 관계가 개선되고 있다는 점이 금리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약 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영 점 육팔 퍼센트까지 올랐고 다만 이번 주에 파월 의장이 이, 어, 그 잭슨홀, 잭슨홀 미팅에서 어, 연설이 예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기다려보자는 관망 심리가 상승 탄력은 좀 제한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영 점 육구, 아, 육팔구 퍼센트에 이 마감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증시의 마감 상황 살펴, 살펴봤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마감됐는지 이분과 자세한 분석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지경제연구소 차영주 소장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차영주입니다.
어, 일단 그 지수만 놓고 봤을 때는 지난밤 사이 미국 지수가 혼조 양상을 보였거든요. 어떻게 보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수만 놓고 본다라면 혼조 양상이지만, 뭐, 말씀하셨다시피 다우 같은 경우, 어, 종목의 이제 유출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좀 이슈가 있었죠. 어, 나스닥 강세를 지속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어, 최근에 지금 증시 시장을 보게 된다라면 여전히 강세가 지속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다우지수 같은 경우도 유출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장 막판에 다시 상승세로 어, 조금 당겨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결국 장중 조정을 통해서 어, 계속해서 강한 상승 탄력의 여력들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주 앵커께서 자세히 말씀하셨습니다만 한 가지 또 덧붙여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현재 미중 간의 무역 갈등에 대한 이슈가 좀 잠재적으로 어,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다라는 것도 증시에 있어서는 호재로 작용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왜냐하면 현재 지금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다시 재점화될 가능성이 있고 미국이 대선 국면으로 진입을 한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치적을 내세워야 되는 입장에서 본다라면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을 어떻게 해서든지 풀어야 된다라는 것이 하나의 중요한 이슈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중국이 그러한 사실을 모를 리 없는 상황에서 어, 이렇게 얘기가 잘 진행됐다라는 것은 미국 측의 일정한 양보가 있었을 것이 있지 않았겠는가라는 제 나름대로 추측을 해볼 수밖에 없고요. 어찌됐든 현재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더 이상의 다른 문제가 불거지지 않는다라는 점에 있어서 미국 증시는 더욱더 상승 탄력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지난 밤사이 나왔던 지표도 한 가지 살펴볼 텐데 칠월 신규 주택 판매가 삼십육 퍼센트나 급증했더라고요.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미국만의 어떤 특징인데요. 미국에 있어서의 신규주택 판매가 늘어나게 된다라면 전반적으로 소비가 늘어나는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되죠. 어, 우리나라의 마이너스 통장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어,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미국은 주택에 대한 판매가 늘어난다라는 것은 결국 주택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죠. 주택가격이 올라가게 된다라면 어, 주택가격, 모기지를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 주택가격이 올라가는 만큼 모기지가 늘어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소비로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은 향후 미국 경제에 있어서 근본적인 어, 경기 신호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일단 지금 당장 신규 주택 판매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어, 밑바닥 경기가 좀 꿈틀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얘기인고 하니 우리가 지금 뭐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집을 보러 다닌다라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돈을 지출한다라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규주택 판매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그만큼 경기가 조금 회복세를 접어들고 있다라는 것을 또한 의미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거든요. 어, 따라서 지금 현재 밑바닥 경기가 조금 꿈틀대고 있다라는 면에 있어서는 나름대로 긍정적인 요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현재 지금 미국 내에 돈이 많이 풀려 있다라는 것도 한 가지 원인이 되겠죠. 현재 지금 미국 시장에 있어서의 주식 시장만 올라가는 것들이 아니라 많이 풀려있는 이런 자금들이 주택시장으로도의 유입을 좀 보고 있다. 이렇게 조금 인식을 하셔야 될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미국은 우리나라와 조금 다르게 이제 그 코로나십구의 확진자 수도 감소 추세를 쭉 이어가고 있고요. 사망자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기 민감주로 관심 가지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것들이 앞으로 경기 민감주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글쎄요, 경기 민감주로서의 어, 서두른 뭐 이전은 저는 조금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코로나십구의 확진자 수라든지 사망자 수가 감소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여전히 뭐 우리나라 비교한다라면 어, 대단한 맹위를 떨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예에서 보여주듯이 언제 어디서든지 코로나십구가 다시 재창궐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우려감들을 우리가 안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경기 민감주로서의 서두른 어, 전환보다는 여전히 언택트 중심의 어, 경기 성장주 쪽으로의 어, 계속해서 움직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전히 중요한 건 코로나십구가 그 증시 변동성에 있어서 상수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점을 인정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라서 백신이라든지 치료제 개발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도 여전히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어제만 하더라도 미국 시장과 국내 시장이 혈장 치료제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강한 상승 탄력을 보였지 않았습니까? 아, 물론 혈장 치료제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닙니다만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것들이 현재 지금 증시에 있어서 새로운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 증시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백신 개발은 물론 시간이 좀 다소 걸릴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하지만 어, 시간이 갈수록 백신에 대한 개발 기대감이 어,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백신 개발과 치료제 개발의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필요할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하지만 코로나십구에 대한 긴장감을 늦추셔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예에서 보여지듯이 미국에서도 그러한 것들을 항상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와이지경제연구소 차영주 소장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